안녕하세요.
강남역
티맵이나 카카오 내비를 사용하려면 스마트폰을 이용하거나 안드로이드 오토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유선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한 차량은 사용할 때마다 스마트폰과 연결해야 합니다. 그래서 항상 차에 두고 간편하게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를 사용할 수 있는 단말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직구로 구매할 수 있는 A2 에어프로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단말기입니다. 제품을 개봉하면 단말기와 전용 케이블 두 종류가 있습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고 크기도 작아 자동차에 두고 사용하기 편리했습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동차 유선 안드로이드 오토 USB에 선을 연결하면 됩니다. 처음 전원이 연결되면 전면부가 빨간색에서 파란색으로 변경됩니다. 기존 안드로이드 오토 연결과 동일하게 스마트폰과 단말기를 블루투스로 한 번만 연결하면 되며 이후 시동을 걸면 자동으로 연결됩니다. 시동 후 안드로이드 오토 연결 속도도 빨라서 답답한 감이 없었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실행 후 티맵을 실행했는데 유선 안드로이드 오토처럼 동작 속도가 빨랐으며 음성 인식도 잘 되었습니다.
강남역 4번 출구.
경로를 찾는 중입니다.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파마타 오토라는 어플을 사용해 유튜브 실행도 잘 되었습니다. 운전 중 영상 시청은 위험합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 단말기 가운데 동그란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을 한번 누르면 현재 연결된 스마트폰 연결을 끊을 수 있습니다. 3초간 길게 누르면 업데이트 모드로 전환되고 10초 이상 길게 누르면 초기화되는 기능이 있어서 사용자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상 자동차에 두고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를 사용할 수 있는 직구 제품을 자세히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을 올려드릴 걸 약속드리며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동차 탄소섬유 스티커 페이스트. 이 스티커는 자동차 문턱을 보호하는 필름으로 폭 3cm 길이 7m로 넉넉한 길이로 필요한 만큼 자유롭게 자를 수 있습니다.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스크래치 방지 및 내마모성입니다. 이 제품을 사용하면 차량의 페인트가 긁히는 것을 효과적으로 방지할 수 있습니다. 방수가 되기 때문에 다양한 이물질이 묻었을 때 편리하게 청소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 설치 방법은 접착제 뒷면을 찢어서 바로 붙이기만 하면 되며 누구나 손쉽게 원하는 곳에 설치할 수 있습니다. 매트 블랙 색상이기 때문에 어디에 부착하든 어울리는 디자인입니다.
자동차 컵 홀더 보관함 2개. 보관함은 운전석과 조수석, 차량 시트 사이의 틈새 공간을 활용하여 컵, 물병, 휴대폰 등 작은 필수품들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추가 공간을 제공합니다. 소재는 견고한 ABS로 제작되었고 크기는 세로 25.5cm, 가로 16.2cm, 높이 6cm이며 무게는 가벼운 200g입니다. 컵홀더는 두 개의 홈이 있어 손잡이가 달린 컵도 안정적으로 고정할 수 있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에 설치할 수 있도록 두 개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미끌림 방지 쿠션이 있어 제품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설치가 매우 쉽다는 점입니다. 보편적인 스타일로 다양한 자동차 모델과 호환되어 실용적인 자동차 액세서리로 손색이 없습니다. 깔끔한 블랙 색상으로 제공되어 어떤 차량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
자동차 도어가드 PVC 5m. 이 제품은 차량의 도어를 효과적으로 보호해줍니다. 프리미엄 고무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실 스트립은 차량 도어에 부착해 스크래치와 충돌로부터 차량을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소재는 PVC로 방음 및 방수 기능도 있기 때문에 소음과 물을 효과적으로 차단하여 조용하고 편안한 운전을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설치도 매우 쉽습니다. 양면 테이프처럼 뒷면을 제거해 먼지가 들어가지 않도록 손으로 누르면서 꼼꼼하게 부착하면 됩니다. 길이는 5m로 차량 4개 도어에 설치할 만큼 넉넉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3D 통기성 카시트 쿠션입니다. 이 제품은 통기성 피부 친화적인 원단으로 제작되어 있으며 앞좌석 사각 쿠션과 등좌석 쿠션도 함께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대부분의 자동차에 범용적으로 사용 가능하며 미끄럼 방지 효과와 3D 충격 흡수로 사용이 편리한 제품입니다. 사계절 내내 쾌적한 온도를 유지하며 그레이, 블랙, 레드 색상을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실내 에어 매트리스 글램핑 PVC 매트. 내장 공기 펌프가 장착된 PVC 매트리스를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했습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공기 펌프가 내장되어 있어 내장 펌프를 이용해 매트리스를 1에서 3분 안에 빠르게 팽창시키거나 바람을 뺄 수 있습니다. 제품을 개봉하면 매트리스와 내장 공기 펌프 1개, 풍선 베개 1개, 매트리스 구멍 수리 키트 1개, 보관 가방 1개 이렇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내장 공기 펌프는 탈착식으로 되어 있으며 매트리스에 끼워서 바람을 넣거나 뺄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바람을 넣을 때는 바람 넣는 아이콘을, 뺄 때는 바람 제거 아이콘을 선택하면 됩니다. 색상은 다크 브라운 한 가지 색상이며 사이즈는 더블과 싱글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더블 사이즈는 가로 150cm, 세로 200cm, 높이 25cm 또는 높이 40cm를 선택할 수 있고, 싱글 사이즈는 가로 100cm, 세로 190cm, 높이 25cm 또는 높이 40cm입니다. 무게는 더블 약 5에서 8kg, 싱글은 약 3에서 4kg이며 최대 사용 무게는 더블은 약 300kg, 싱글은 약 150kg의 하중을 버틸 수 있다고 합니다. 공기 펌프는 충전식으로 사용되며 매트리스에서 펌프를 제거한 뒤 동봉된 C타입 충전선으로 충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공된 주의 키트를 통해 베개를 쉽게 충전할 수 있으며 기타 풍선이나 물놀이 튜브 등 다양한 튜브에 바람을 넣을 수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매트리스를 받은 후에는 팽창시켜서 8에서 12시간 동안 그대로 두어 바람이 빠지는지 확인하시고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과도한 팽창은 피해주세요. 이 매트리스는 가성비가 좋아 캠핑이나 여행, 집에서 침대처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활용도가 매우 높은 제품입니다. 특히 내장 펌프를 이용하기 때문에 사용이 편리해 가성비가 좋았습니다.
재질은 PVC 벨벳 원단을 사용해 부드럽고 편안한 느낌을 주어서 피부에 자극이 가지 않습니다. 매트리스는 작고 휴대하기 쉽고 사용하기도 편리해 캠핑장 등 어디든지 간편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